휴대폰을 사용하실 경우 안전상의 이유로 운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은 잠시 가방에
이어서 싱글 라이더 손님분들 입장 시작합니다. 빈 좌석으로 탑승 가능하십니다. 자, 한 분, 두 분, 세 분 앉아 계신 곳으로 네 분까지 앉아주세요. 안전레버 내리지 마시고, 내리지 마시고 올라간 상태로 대기해주세요.
와, 영상 찍어, 찍고 말겠어. 찍어, 찍어주자, 이거. 그냥. 영상 찍어도 되나요? 영상 찍어도 되나요? 조심히 찍으면 돼요. 조심히 찍을게, 괜찮아.
티켓 근무자님, 티켓 근무 하차 손님 계십니다.
계신다고? 마, 너무 무서워서 그런가 봐. 아이, 안녕.
스페인해적선을 이용하시는 손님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갑니다. 스페어서 출발.